음, 이번 시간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준동사 해보도록 합시다. 스텝 팔 번입니다. 자, 봅시다. 이 to 부정사 앞에 never나 only가 오는 경우들이 있어요. never나 to 부정사 앞에 to 부정사 덩어리 앞에 never 혹은 only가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떻게 하느냐면 never는 그러나 뭐 하지 못했다 이렇게 하면 돼요. 그러나 never, 그러나 뭐 하지 못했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 앞에 쉼표가 올 때가 있고 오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예전에 제가 중앙일보 주최로 영어 단기학교를 부산에서 구십구 년 일월 달에 처음에 할 때 그때 고등학교에 근무하고 계시는 영어 선생님께서 만나서 말씀 나눠보니까 영어 정말 잘하시더라고요, 선생님께서. 근데 이 앞에 to, 이 never 앞에 쉼표가 오는 경우와 오지 않는 경우의 차이를 물어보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볼 때는 큰 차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소소한데 너무 여러분 상황에서는 그게 뭐 신경 쓸 것 없이 그냥 하면 됩니다. 예, 선생님들께서는 이제 굉장히 정확하게 가르치시기 위해서 이제 의문을 가지시는 거죠. 자, 그는 고향 마을을 떠났다. 그러나 돌아오지 못했다. 이렇게 하면 돼요. 그 다음 봅시다. We hurry to the station. 지난주에도, 지난 시간에도 우리 hurry가 나왔죠. 그죠? hurry를 빨리 노리다, 놀리다 이렇게 했는데, 그는 역으로 서둘러 갔다. 하지만 뭐 할 뿐이었다. 열차를 놓칠 뿐이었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 경우에도 앞, 역시 only 앞에 쉼표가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어요. 크게 차이는 없다. 자, 봅시다. 그러면 밑에 한번 해보죠. 일, 삼, 오 홀수 한번 해봐라. 그러나 뭐뭐 하지 못했다. 혹은 하지만 뭐뭐 할 뿐이었다. 예. 시간 있는 친구들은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다 봐도 됩니다. 모니터를 정지하고 어, 해도 되고. 음, 같이 한번 볼까요? 음, 한번 봅시다. 자, 그 남자는 갔다 아시아로. 왔다 갔다 동사 went 다음에 to 부정사니까 뭐 하기 위하여 이렇게 하면 되겠죠. 영어를 가르치기 위하여 혹은 영어를 가르칠 아시아로 갔다. 큰 문제는 없죠. 그러나 뭐 돌아오지 않았다. 무슨 이유인지 돌아오지 않았다. 아시아에서. <laughs> 뭐 어떻게. 예, 자, 봅시다. broke up은 깨어지다 이 말입니다. 커플이 깨어졌다 이 말이죠. 삼 번. 우리는 마라톤, 그는 마라톤을 달렸다. 하지만 꼴찌로 들어올 뿐이었다. 즉 꼴찌로 피니시를 끊었다 이 말이니까. 오 번. 그 강도는 가게로 갔다. 하지만 잡힐 뿐이었다. 경찰에 의해서 이 말입니다. 뭐 하나 가져가지도 못하고 이랬다 이 말이죠. 자, 봅시다. 그 다음 예, to 부정사 앞에 이렇게 enough가 올 경우입니다. 자, 여러분 이거 해석해 봅시다. 어떻게 합니까? enough to는 뭐 뭐 하기에 충분할 만큼 이렇게 하죠. 우리 흔히 배웠죠. 그럼 이거 해석해 보세요. You are kind. 당신은 친절하다.
뭐 하기에 충분할 만큼, 나에게 길을 가르쳐 주기에 충분할 만큼 친절하다. 어디로 가는? 병원으로 가는. 자, 여러분 이런 말 합니까? 이런 말 써요? 여러분은 나에게, 니는 나에게 이 문제의 정답을 자세히 설명해 줄 정도로 친절하구나. 어, 주기에 충분할 만큼 친절하구나. 우리 이런 말 잘 안 쓰죠? 자, 이 말이 잘 무슨 말인가 모르는 사람은 여러분이 이제 막 이렇게 그날도 늦었어요. 가방을 옆에 끼고 마구 달렸어요. 막 뛰었어요. 다 뻘뻘뻘 흘리면서. 근데 웬 아주머니가 아, 이마에 짐을 이고, 그죠? 그 다음에 손에, 한 손에 또 짐을 드시고, 이렇게 서가지고, 이 교문 앞에서는 지금 애들이 몇 명 지금 잡혀가지고, 그죠? 지금 막 두드려 맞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상황에서 탁 잡았어요. 학생, <laughs> 이 근처에 아무개 병원으로 갈 길 좀 가르쳐줘요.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막 지금 문이, 교문이 자, 닫히기 직전인데 잡혔어요. 그래서 뭐라고 했냐? 이리 가서, 이리 가서, 이리 가서, 이리 가세요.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아주머니가 다시 정색을 하면서 학생 다시 한번 가르쳐줘. 그랬어요. 문은 막 점점 더 닫히고 있어요. 그 상황에서 다시 이야기했습니다. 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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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세요. 이렇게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 아주머니가 뭐라고 하냐. 차렷 자세로 얘기했어요. 학생을 딱 잡고, 여러분을 잡고, 너는 나에게 그 병원으로 가는 길을 가르쳐 주기에 충분할 정도로 친절하구나. 이 말을 했어요. 여러분 어떤 생각하겠어요? 나는 오늘 이상한 아줌마를 만나기에 충분할 정도로 재수가 없구나. 이렇게 생각하겠죠. 이런 말 안 씁니다. 제 말이 무슨 말이냐면 보통 여러분이 고등학생이 되면은 막 수능이 바쁘고 그래서 빨리 속독 위주로 합니다. 속독. 점수 따기. 그러니까 온갖 방법이 동원돼요. 뭐 끊어 읽기부터 막, 막 해요. 막 이렇게. 근데 정확한 해석이 되지 않을 상황에서는 끊어 읽기도 마음대로 안 됩니다. 제가 단언코 얘기하는데 잘 안 됩니다. 끊어 읽기 원칙을 아무리 알아도 되는 친구가 있고 안 되는 친구가 있어요. 그래서 정독을 하면 굳이 끊어 읽을 필요가 없어요. 저절로 끊게 돼요. 정독을 하면. 자, 봅시다. Enough to. 결론이 뭐다? 해석이 정확해라. 이 말을 강조하면서 하는 말은 뭐 뭐 하기에 충분할 만큼 이 말이 아닙니다. enough는 to하고 같이 쓰이면 정도로라고 보세요. 정도로. 별 차이 없는 것 같죠? 아닙니다. 이렇게 해야 여러분들 이해가 됩니다. You are kind. 니는 친절하다. 뭐 할 정도로? 보여줄 정도로. 이래야 말이 스무스하게 넘어가요. 그래야 읽으면서 정확히 이해가 되어요. 암기도 쉽고 speaking도 돼요. 나에게 길을 가르쳐 줄 정도로 친절하다. 어디로 가는? 병원으로 가는 이 말입니다. 결론, enough는 단독으로 사용되면 충분한 이런 뜻이지만 to 부정사하고 사용되면 정도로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정확한 이해를 해야 암기도 된다. 좌뇌에서 있죠. 여러분이 뭘 보는데, 영어를 보는데 정확한 해석을 하지 않으면 좌뇌에서 서로 막 이렇게 뭐가 이해가 안 되니까 막 이렇게 막 거부를 해요. 그러니까 우뇌로 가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옛날에 영어 회화 패턴 수백 개를 외워서 어, 영어 회화와 독해를 잘한다고 하는 영어 테이프가 있었어요. 세계적인 언어학자가 만들었어요. 모 박사가 만들었어요. 모 박사가. 우리나라 유명한 출판사에서 그 테이프를 냈는데 그 패턴 위주로 하는 암기 방식이 그렇게 성공을 하지를 못해요. 왜? 정확한 해석부터 안 되기 때문입니다. 결론을 짓습니다. 시간 관계상 정확한 해석을 해라. 뭐 말 정도로. 자, 몇 개만 보자. 역시 우리 일삼오만 보세요. 일삼오. 뭐 말 정도로라고 봐야 됩니다. 정확한 해석을 해야 좌뇌에서 이해를 한다. 그래야 암기가 된다. 그러지 않으면 억지로 암기를 한다. 억지로. 음. 음. 다음 봅시다. The wrestler. 그 레슬러는 강하다. 뭐 할 정도로? 이 돌을 lift할 정도로 이렇게 하죠. lift 있죠. elevate하고 비슷한 뜻이죠. 이 돌을 들 정도로. 삼 번 봅시다. 어, 그는 빠르다. 뭐 할 정도로? 파리를 잡을 정도로. 어디야? 공중에서. <laughs> 사람이 아니죠. 가끔 우리 잡을 수 있지만 이 정도 되면 그죠. 자, 다음 봅시다. 풍산견입니다. 북한의 풍산견은 유, 용감하다. 뭐 할 정도로? 싸울 정도로 용감하다. 싸울 정도로. 뭐와? 호랑이와. 여러분 듣기에는 별다른 느낌이 없죠. 호랑이와 싸울 정도로 용감하다. 말이 그렇지. 도사견 있죠. 독일산 셰퍼드 이런 게. 어릴 때 제가 직접 들은 얘기인데 그 양복점에 호랑이 그 저기 가짜 이거 있죠. 표본. 양복점에 우리 동네 양복점에 그 앞을 가짜 표본 호랑이, 큰 것도 아니고 작은 호랑이를 보고 셰퍼드가 지나가다가 갑자기 그걸 보고 이 똥을 싸더랍니다. 부르르 떨면서. 그 정도로 호랑이 앞에 서면 꼼짝을 못해요. 호랑이가 그 사람 습격하는 게 한번 나왔죠. 그죠? 동영상으로 뜬 게 있습니다. 인도에서. 그죠? 습격하는 거. 엄청난 힘이 있죠. 근데 이 풍산견이 겁이 없다 그래요. 겁이 없다 그래요. 풍산견이. 자, 봅시다. 하여튼 뭐 우리나라에 관계된 거는 다 좋대, 좋게 느껴지는 거지 뭐. 그죠? 아무튼 자부심은 갖고 있어야지. 덩치는 작은데 머리도 아주 영민하고. 그래서 셰퍼드는 그냥 우리가 사람이 키우는 개로 분류하는데 우리나라 진도개는 맹견으로 분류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셰퍼드는 훈련이 되는데 이 진도개는 훈련은 되지만 한 주인만 평생 섬기죠. 그래서 왜 그 뭡니까 그 뭡니까 저 군견으로 사용할 수가 없죠. 한 주인만 섬기기 때문에. 심지어 그 키우던 병사가 제대를 해버리면 굶어 죽어버리죠. 끝까지 밥도 안 먹고. 그러니까 좀 다르죠. 진도견 같은 경우 엄청나게 다른 개입니다. 자, 봅시다. 그냥 사람인, 사람 이상이죠. 그런 개는. 그죠? enough to 결론이 뭐다? 뭐 말 정도로입니다. 혼자 사용되면 충분한 이런 뜻이 됩니다. 다음 봅시다.
그 다음 형용사 다음에 나온 to 부정사는 어떻게 할 것이냐. 뭐 뭐 하기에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뭐 뭐 하기에. 바로 해석해 보세요. The homework. 숙제는 어려웠다. 뭐 하기에. 끝내기에 이 말이죠. 숙제는 끝내기에 어려웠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역시 어, 여기는 번호가 일삼오. 번호가 좀 안 맞죠? 한번 해보세요. 첫 번째, 세 번째, 다섯 번째 문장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일삼오. 자, 같이 한번 해봅시다. 뭡니까? 에, 기타는 쉽지 않다. 뭐 하기에? 발로 연주하기에 쉽지 않다. 그냥 웃자고 하는 예문입니다. 발로 연주하기는 쉽지 않다. 쉽, 쉽지 않은 게 아니고 거의 불가능하죠. 발가락이 비정상적으로 긴 경우가 아니면. 삼 번. 이 단어 중에 몇몇은 어렵다. 뭐 하기에, 발음하기에. 오 번. 영어는 어렵다. 뭐 하기에, 배우기에. 누구에게는? 한국인에게는. 한국인을 위해서는 배우기에 어렵다. 뭐 때문에? The grammar. 문법이 정말로 다르기 때문에. 뭐 쉽게 이해하기에는, 쉽게 이해하기에는 정말로 다르기 때문에. 제가 얘기했지만 뭐의 차이다? 단어의 순서 차이에 여러분이 관심을 두고 배우면 상당히 쉽게 열립니다. 오케이. 자, 형용사 플러스 to 부정사는 어떻게 한다, 여러분? 뭐, 뭐? 하기에, 뭐, 뭐 하기에다. 오케이. 다음, 그 다음에는 딱 보는 순간 여러분 어떤 느낌이 듭니까? 스텝 십일 번. 올 것이 왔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죠. 올 것이 왔지요. 이거 어떻게 합니까? 올 것이 왔다. Too to는 어떻게 하죠? 너무나 뭐뭐해서 그 결과 뭐뭐하지 못하다. 이렇게 우리 배웁니다. 흔히 그죠? 그럼 이 문장 해석해봐. I'm too hungry to speak. 나는 너무 배가 고파서 말할 수 없다. 말할 수 없다. 이렇게 되죠. 어, 말할 수 없다. 이렇게 됩니다. 근데 이 경우에 지금 너무나 배가 고파서 말할 수 없다고 말하고 있잖아, 지금. 그죠? 말할 수 없어요. 이렇게 하면서 계속 설명하죠. <laughs> 말하고 있잖아. 뭐가 좀 안 맞죠? 결론이 뭐다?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중학교 이 학년 때가 이걸 배웠는데 too to를 배웠습니다. 제 눈에는 부정어가 안 보여요. 나는 너무 배가 고파서 그 결과 말할 수 없다라는 부정어가 보이지 않는데 계속 이거는 뭐냐? 무조건 too to가 나오면 so that cannot으로 고친다. 이렇게 배웠어요. 제 눈에는 부정어가 안 보이는데 여러분 눈에는 보여?
공부 잘하는 친구한테 물었더니 자기 눈에는 보인대요. <laughs> 부정으로. 저를 이상한 눈으로 쳐다보더라고요. 보여야 니는 그렇게 하냐? 이러면서 막 시키는 대로 해 이러더라고요. 제가 성격상 막 이해가 안 되면 넘어가지를 못해요. 그냥 막, 막 깡깡 앓고 그래서 그 결과 이제 공부를 못한 거죠. 학교도 그만두고 막 그랬어요. 예, 결론이 뭐냐면 이렇습니다, 여러분. 가만히 보세요. 없는 단어를 억지로 외우자고 하니까 어려운 거예요. 중이 정도, 중이, 중삼 친구들, 공부 잘하는 친구, 낮잠을 잠깐 자는 친구들을 툭 건드리면서 to to 이렇게 하면 벌떡 일어나고 깨어, 깨어나면서 일합니다. So that cannot 이럽니다. 좀 안타까운 일이죠. 자, 봅시다. 다 무시하고. 이 문장에서 정말 하고 싶은 말이 뭘까? 이거 다 제외하면 무슨 말 하고 싶어? 난 너무 배가 고파 이 말입니다. 다음 거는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무슨 말이냐? 영어에 있어서 중요한 것만 알면 그 다음에는 듣지 않아도 되는 거야. 내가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지. 지난 시간에 내가 이때까지 내가 뭐라고 떠들대? 지난 몇 시간 동안 내가 뭐라고 떠들대? 막상 하려고 하니까 기억이 별로 없죠? 근데 분명히 들었죠? 그렇다니까. 들을 것만 들으면 돼. 다른 말로 해보자. 이 문장은 뭘 말하고 싶어? 날씨가 너무 덥다. 그 다음에는 뭐, 이 말이에요. 그 다음 내용이 크게 중요하잖아. 상황이 다 알아서 얘기해줘. 이것도 다음 봐. You are too young. 뭐, to start a business. 이거 뭐, you are too young. 니는 너무 어리다. 이걸 말하고 싶은 거예요. 다시 이야기한다. 여러분. 문장의 핵심 포인트를 정확히 알면 다 들을 필요도 없고 다 읽을 필요도 없는 거예요. 그건 알아둬라. 말이 좀 길었다. 자, 얘기해보자. 아까 형용사 플러스 to 부정사는 어떻게 해석했습니까? 뭐 하기에죠. 그럼 이거 해석해봐. 나는 너무 배고프다. 배가 고프다. 형용사 플러스 to 부정사죠. 뭐 하기에? 뭐 하기에 너무 배고프다. 음, 음, 말하기에 이 말입니다. 말하기에 너무 배고프다. 말하기에 너무 배고프다. 자, 그러면 일 번부터 오 번까지 한번 해보자. 하나만 더 해줄게. 일 번 한번 봐봐. 그럼 뭐다? 날씨는 너무 뭐하다? 덥다. 뭐 하기에? 얘기해봐. 뭐 하기에? 어, 축구하기에. 그럼 한번 한번 물어보자. 말을 할 수 없다 말이야? 말을 할 수 있다 말이야? 천천히 대답해봐. 나는 너무 배고프다. 말하기에. 말을 할 수 있다 말이에요? 없다 말이에요? 음, 없는 쪽에 가깝지만 완전히 못한다는 뜻은 아니죠. 말하기에는 너무 배가 고프다. 말하고 싶은 게 뭡니까? 너무 배고프다를 말하고 싶은 거죠. 말할 수 있다 없다는 뭐가 결정합니까? 앞에 누가 있냐? 상황이 결정하는 거잖아. 동생이 있으면 무슨 말입니까? 형 말 시키지 마, 이 자식아. 네가 밥으로 보여, 임마. 이런 식이죠.
근데 하늘 같은 선배가 말을 시키면 뭐, 선배님 배가 몹시 고프지만 한 두 시간은 떠들 수 있습니다. 이 말이죠. 상황이 결정한다 이 말이야. 그럼 이것도 뭐고? 축구 할 수 있단 말이야, 없단 말이야? 알 수 없어. 다만 할 수 없는 쪽에 가깝겠죠. 너무 덥다, 뭐하기에? 축구하기에. 근데 뭐가 결정한다, 할 수 있다, 없다는 상황이 결정하는 거. 후배들이 자꾸 시킨다. 죽을래? 다 죽고 싶냐? 이 말이죠. 근데 선배가 시키면 한 시간은 뛸 수 있습니다. 몹시 덥네요. 이런 거죠. 그렇다. 상황이 결정한다. 근데 우리는 보통 상황이 결정한다 이러면 막 헷갈리는 거야. 어, 해석도 안 되고. 아니다. 정확한 해석한 후에 안 되면 그 다음 뭐 상황이 결정한다 이 말이다. 아, 또는 추측이 돼야 돼. 자, 보자. 그럼 이것도 이 번은 뭐야? 일, 이, 삼, 사, 오 다 해봐. 자, 이, 삼, 사, 오 다 해보시기 바랍니다. 해석해봐. 너무 뭐하다, 뭐 하기에 이렇게 넘어가시면 돼요. 뭐 뭐 하기에. 음. 음, 또 같이 한번 해볼까? 너는 너무 어리다. 뭐 하기에? 사업을 시작하기에는 너무 어리다. 예, 근데 여러분 저기 사업을 시작하기에는 너무 어리다. 그래서 우리나라에는 보통 보면은 뭐 대학을 졸업하고 뭐 직장생활 몇 년 하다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어, 여러분 잘 알, 여러분 잘 알지 모르겠다. 제가 말레이시아하고 싱가포르에 출장을 갔다가 말레이시아 초등학교부터 대학교까지 교육기관을 말레이시아 저 저 저 싱가포르 정부에서 좀 이렇게, 이렇게 시찰을 하게 기회를 준 적이 있어요. 그래서 며칠 갔다가 말레이시아에 갔습니다. 갔더니 이케아라고 하는 회사 압니까? 이케아. 세계 최고의 가구 회사입니다. 가구 회사 이케아. 우리나라에는 이케아가 들어오지를 않는다 하죠. 시장 규모가 작다 그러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다 할 정도로, 그 정도로 세계적인 회사입니다. 그 이케아의 창업자가 캄프라트라는 회사입니다. 사람입니다. 캄프라트. 이 사람이 이 회사를 몇 살 때 시작했냐면 열일곱 살 때 시작했습니다. 이 회사를 열일곱 살 때. 아버지 어머니가 엄청나게 돈이 많아서 밀어준 것도 아닙니다. 제가 알기로 이 캄프라트가 장사를 몇 살 때 시작했냐? 제가 알기로 다섯 살 때인가 시작했죠. 여러분 뭐 하는 거야? <laughs> 대학교 가야 되고 뭐 해야 되고. 고정관념입니다. 음. 여러분 잘 아는 빌 게이츠는 몇 살 때 시작했는 거죠? 학교, 학교 그만둬버렸죠. 그리고 시작한 거죠. 견딜 수가 없는 거죠. 견딜 수가 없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고정관념에 사로잡히지 마라. 남들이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된다. 이 정도는 배워야 된다. 이거 그 말이 틀린 것은 아닙니다. 배우면 좋습니다. 하지만 먼저 시작해보는 것도 아주 좋습니다. 음, 제가 그 영원무역 회장님 말씀을 들어보니까 영원무역이라고 여러분 잘 아는 North Face, 그 North Face 그 옷을 전 세계 North Face 옷을 사십 퍼센트 정도 생산하는 게 우리나라 회사입니다. 영원이라고. 오이엠 방식보다 한 단계 더 진화했다, 한 두 단계 정도 더 진화했다 그러죠. 디자인을 직접 해가지고 노스페이스에 직접 얘기하기도 하고 협, 협상하기도 하고 그렇게 하죠. 그 영원무역 그 사장님은 물론 서울상대 출신이에요. 그분은 아주 서울상대 나와서 제대로 사업을 하는 분인데, 그런데 그분이 서울상대 나왔기 때문에 사업에 성공한 것이 아니라 아버지한테 어릴 때부터 교육을 받았더만. 역시 평지 거산이 어렵죠. 평지에서 산이 갑자기 솟구치는 게 어렵단 말이에요. 집안 내력이 있죠. 고등학교 때부터 아버지가 집 한 채 값을 주면서 당시에 지방에 집 한 채 값을 주면서 돈을 한번 써봐라 라는 돈 쓸 기회를 줬다고 그런 말씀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현재의 형편에 관계없이 항상 머리를 써야 되는 것이 왜 어떻게 항상 머리를 쓰세요? How, why 그리고 how. 왜 이 일을 해야 되며 어떻게 하는 것이 가장 좋을 것인가 한번 신경 써보기 바랍니다. 학생 때 여러분은 뭐 합니까? 공부를 왜 할 것이냐, 또는 이, 이 과목을 왜 공부할 것이냐, 그리고 어떻게 하는 것이 가장 효율적인 것이냐, 이걸 생각해야 됩니다. 결과는 그 다음 문제다. 자꾸 얘기하지만 친구들하고 비교하지 마라 그랬지. 친구하고 비교하면 안 돼. 비교하면 안 돼. 친구들은 어떤 대상이다? 도와줘야 될 대상이다. 그렇다. 아무튼 여러분의 경쟁 상대는 세계에 퍼져 있다. 엄청난 괴물들이 많다. 그것만 알아둬라. 어? 내 소회에만 괴물이 있는 게 아니다. 전 세계에 괴물들이 있다. 음. 여러분과 그런 애들하고 싸워야지. 자식들. 아유, 아유, 그런 애들하고 싸워야지. 무슨. 자, 좀 그래 해. 짜증나 그냥. 보자. 그 다음, 그는 살았다. 음, 그는 살았다. 너무 멀리 살았어요. 너무 먼 장소에. 뭐 하기에, 보기에는. 그의 여자친구를 매일 보기에는 너무 멀리 살았다. 뭔가 성공하기 위해서 이런 경우도 있겠죠. 자, 다음 사 번. 에프비아이는 도착했다. 너무 늦게. 뭐 하기에는, 잡기에는 그 장면을, 그 사고의 장면, 현장을 잡기에는 너무 늦게 도착했다. 택시 드라이버는 밤, 매일 밤, 밤새도록 일했다. 그리고는 너무 피곤했다. 뭐 하기에는. 더 이상 일하기에는 너무 피곤했다. 사실 여러분 택시 기사님들, 회사 택시 기사님들은 제가 볼 때는 존경할 만하다 이래 봅니다. 정말 열심히 일합니다. 내릴 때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고 내리세요. 택시 기사분들 정말 애를 많이 씁니다. 세상은 아주 뛰어난 인물이거나 힘세고 많이 배우고 돈 많은 사람이 움직인다기보다 이런 보통 분들이 세상을 움직입니다. 이런 분들이 떠받치고 있기 때문에 세상이 돌아갑니다. 그래서 여러분 장사하시는 분들이나 택시나 뭐 버스 기사님들은 항상 그죠? 현장에서 뭐 노동 현장에서 일하시는 분들한테 항상 감사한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무시하고 이러면 안 됩니다. 다음 봅시다. 오케이. too to를 했습니다. too to는 어떻게 한다? 형용사 플러스 to 부정사하고 같다. 뭐 하기에 이렇게 하면 된다. 다음. 뭐 하기에 너무 뭐하다 뭐 하기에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 다음 예, 부정사에 대해서는 이제 마지막이죠. 더블유에이치 즉 의문사 더하기 의문사 더하기 to do에 대해서 한번 해봅시다. 이건 어떻게 하느냐 하면 우리말 뭐뭐 하는 지와 대단히 비슷합니다. 무슨 소리냐? 뭐뭐 하는 지. 자, 해봐. What to buy. 앞을 봐봐. 앞을 봐. What to buy. 무엇 사야 할지 이 말이야. 다시 얘기한다. 무엇 사야 할지. 무엇 사야 할지는 more important. 더 중요하다. 뭐보다? 어디서 살지보다. 어디서 살지보다 더 중요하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러면 한번 해보지 뭐. 예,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쭉 읽어봐. 의문사 해석하고 지를 붙이면 돼. 그냥 우리말. 쭉쭉 넘어가세요. 지금은 문장이 워낙 짧지만, 음, 쭉쭉 읽어보세요. 오케이. 자, 우리 같이 한번 해볼까? 어, 나에게 얘기해봐라. 언제 떠날지. 음, 언제 떠날지. 문제는 였다. 뭐, 어디에서 점심을 먹어야 할지. 나는 몰, 모른다. 무엇 해야 할지. 즉, 뭡니까? which 다음에는 A or B 이런 게 오는 경우가 있어요. 잠자느냐 혹은 공부하느냐 이 말이죠. Would you tell me? 자, 이게 무슨 뭐 하나 찍혀가지고 말해줄래? 이 말입니다. 무엇을 해야 할지 나의 문제에 대해서. 사람에게, 한 사람에게 고기를 줘라. 명령문 다음에 and는 뭡니까? 뭐 뭐 하라 그러면 이렇게 하는 거죠. 습관적으로 여러분 알고 있을 겁니다. 그는 먹을 것이다. 하루 동안. Teach him. 가르쳐주라 그에게. 어떻게 잡는지 말입니다. How to fish. 어떻게 잡는지를 가르쳐주라. And 그러면 그는 영원히 먹을 것이다. 중요한 이야기죠. 여러분 해석되죠? 음. 아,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자, 전체적으로 우리가 한번 돌아가 보도록 합시다. 의문사 더하기 to 부정사는 어떻게 한다? 뭐뭐 하는 지 이렇게 한다 그랬죠. 다음 too to는 어떻게 한다? 복잡한 생각할 거 없다. 너무나 뭐하다. 다음 형용사 플러스 to 부정사 원리하고 동일하죠. 뭐뭐 하는 뭐뭐 하기에죠. 자, 나는 너무 배고프다 말하기에는 여기에는 뭐 나는 너, 날씨가 너무 덥다 뭐 하기에 축구하기에 이렇게 하는 거죠. 다음 형용사 플러스 to 부정사 뭐 뭐 하기에입니다. 아까 too to는 앞에 뭐만 붙어 있는 거예요. to 하나 더 붙어 있는 거밖에 없어요. 어, 그 형태의 연장이야. 그 다음 enough to 뭐 뭐 할 정도로 이렇게 하는 거죠. 뭐 뭐 할 정도로. 단독으로 쓰이면 물론 충분한 이런 뜻이지만 to하고 같이 쓰이면 뭐 뭐 할 정도로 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never to 뭡니까? 그러나 뭐뭐 하지 못했다. only to는 하지만 뭐뭐 할 뿐이었다. 이렇게 하죠. 자, 그리고 어, 지난 시간에 한 거지만 우리가 앞으로 계속 돌아가면서 to 부정사 전체를 우리 한번 복습해 봅니다. So 뭐뭐 as to는 뭐였어요? as는 나오면 뭐 만큼 혹은 처럼으로 이해한다 그랬지. 그러니까 여러분 이미 알고 있겠지만 요까지만 해석하면 돼요. 그녀는 매우 바빴다. 뭐 하는 만큼, 잊어버릴 만큼 이러면 됩니다. 그냥 뒤에는 눈으로 싹 지나가면 돼요. 일일이 해석 안 해도 된다 이 말이야. 음, 다음 그 선생님은 말씀하셨다. 너무나 매우 조용히 뭐 할 만큼 to be heard 들릴 만큼 by no one 아무한테도 들리지 않을 만큼 이 말이겠죠. 나는 일찍 일어난다. 뭐 하는 만큼 일출을 볼 만큼 이 말입니다. 오케이, 넘어갑니다. 그 다음 동사 다음에 to 부정사가 나오면 대체로 뭐라고? 동사 앞이나 뒤는 뭐 하는 것이죠. 근데 동사 다음에 나올 때 예외가 두 가지 있다 그랬습니다. 어떤 동사들? 주어가 마음대로 할 수 없는 거죠. 어떤 의지를 가지고 할 수 없는 거죠. 이런 경우에는 뭐 그 결과 그래서 이렇게 한다 했습니다. 자라는 거 마음대로 할 수 없다 했잖아. 그녀는 자랐다. 그 결과 이 말이죠. 다음 그녀는 살았다. 그 결과 그녀의 아들의 성공을 보았다. 음, 그녀 아들의 성공을 보기 위해서 살았다. 이 경우에는 그녀는 보통 의지의 여인이 아니죠. 지금 몸도 안 좋고 그런데 끝까지 살아야겠다 그러죠. 얼마 전에 여러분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때 아마 케이비에스에서 아마 한 것 같은데 한 그 임산부 젊은 부인이, 젊은 아주머니가 젊은 부인이죠. 어, 애를 놓고 그죠. 암에 걸렸죠. 애를 임신한 상태에서. 그래서 결국 애를 놓고 그 애가 첫 돌이 될 때까지만 살겠다고 엄청나게 엄청나게 해서 마침내 첫 돌 잔치를 하고 죽는 것, 죽는 것까지 보여줬어요. 숨이 끊어지는 것까지. 아, 정말 대기 울었습니다. 여러분, 무슨 말일까요? 인생의 끝이 있는 거죠. 그죠? 끝까지 애, 그러니까 얼마 살지 못할 어머니였는데 애 첫 돌까지만. 지금 얘기하는데 목이 메입니다. 제가 그 장면이 생각나서 그런 거죠. 여러분 부모님들께서도 여러분 정말 잘 키우셨습니다. 지금 아마 어머님 아버님한테 불만이 있는 친구들도 있을 수 있는데 예, 커보면 여러분 사정을 이해합니다. 어릴 때는 여러분 왜 형이나 삼촌 입장을 이해 못하다가 고등학교, 중학교 이래 되면 입장 이해하는 게 있죠. 나이가 되면 이해하는 게 있습니다. 아무튼 또 의지 이야기하다가 그런 얘기까지 나왔네요. 그죠? 아무튼 이게 잠에서 깨어나다도 마음대로 할 수 없으니까 그 결과 이렇게 한다 했습니다. 그 다음 동사 어, 앞에 to 부정사가 나오면, 즉 문장 맨 앞에 나오는데 동사가 뒤에서 받쳐주면 뭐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쉼표로 분리되어 있거나 하면 뭐라고? 위하여일 가능성이 높다 그랬죠. 그래서 이 경우에 뭐 시간 안에 테스트를 끝내기 위하여로 보는 게 좋겠다. 확률이 높다 이 말입니다. 다른 확률, 다른 것도 있지만 대체로 확률이 그러하다 이 말입니다. 그 다음에 왔다 갔다 동사 다음에 to 부정사 앞에 동사가 장소에 왔다 갔다 나타나다 사라지다 이런 동사 다음에는 뭐 어떻게 한다고? 위하여의 가능성이 높다 그랬죠. 그렇습니다. 그 다음 나머지 형용 명사 다음에 to 부정사는 뭐다? 뭐 뭐 할 이렇게 본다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예, 동사 앞이나 동사 뒤에 to 부정사 덩어리가 나오면 우리말 뭐하고 비슷하다? 것과 비슷하다 그랬죠. 그래서 뭐, 뭐 했습니다. 옛날에 그래 여러분들이 to see is to believe 이 문장, 보는 것은 믿는 것이다 혹은 보게 되면 믿게 된다라고 번역하는 겁니다. 그거는 번역은 그런 수준입니다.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근데 일단 이 문장이 왜 보는 것은 왜 믿는 것이다 왜 됐을까요? <laughs> 이가 지금 급히 서두다 보니까 눈알처럼 됐죠. 그래서 실제 눈처럼 됐죠. 여기 눈썹만 그려주면 되겠죠. 코 그리고랑 사람이 귀가 되고, 그죠? 깜짝 놀란 눈이 됐죠. 일단 보는 것은 이다 믿는 것 이렇게 된 이유는 뭡니까? 동사 앞에 나왔기 때문 또는 동사 뒤에 나왔기 때문입니다. 이해되죠? 오케이. 자, 부정사에 대한 얘기를 다 했습니다. 왜 부정사가 그런 의미가 된다 얘기했고 전명구에 대한 얘기를 했습니다. 자, 여러분 부정사라 준동사 중에서 가장 중요한 형태 중에 하나인 부정사를 끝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동명사와 분사를 한 시간에 다 끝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열심히 복습하세요. 수고했습니다.